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10월 1일이죠. 오랜만에 이제 국군의 날 행사를 하고, 오늘 또 국군의 날을 갖다 공휴일로, 임시 공휴일로 지정됐습니까? 임시가 아니고 이제 공휴일로 지정을 해야 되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니까 뭐 빗소리가 들려가지고 걱정을 했습니다. 오늘 국군의 날 행사 또 시가 이제 행진이 있는데 비가 오면 안 되는데, 그런데 다행스럽게 11시부터는 그쳐서 아마 이제 우리 광화문 쪽에 와서 시가 행진할 때는 비가 오지 않고 그 자랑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아침에 이제 그 이걸저걸 뭐 신문들을 한번 보면서 조선의 김신영 국제부장인데요. 여성분이시네요. 네. 이분이 이제 정치가 망가진 나라 레바논 비극, 이걸 이제 보면서 제가 며칠 전에 대략 비슷한 걸 한번 읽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읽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언뜻 우리나라의 정치가 염려됐던 것은, 제가 이제 가장 걱정된 것은 지금 지역적으로 너무 나눠져 있는 거죠. 지역적으로 우리 호남하고 영남 지역이었던, 이제 영남은 그 뭐 그래도 부산을 연고지로 한 거의 뭐 비슷하게 문재인, 노무현 이런 정권들로 인해서 조금 뭐 희석이 된 것 같은데, 우리 전라도 지역은 그냥 굉장히 아직도 뭉쳐 있죠. 뭉쳐 있는 걸 생각이 났던 게, 좀 이따 이제 제가 읽어보면 아시겠지만은 이 한쪽으로 몰려 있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역하고 지금도 이제 곳곳에 보면 내각 책임제를 갖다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게 정말로 이건 국가를 망치는 생각이죠. 물론 그게 잘 진행되고 영국이나 일본처럼 이제 입헌 군주제를 해갖고 그래도 그 명분상에나마 왕들이 있죠. 왕들이 있어가지고 국민들을 한꺼번에 모으는, 한쪽으로 모으는 이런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두 나라 다 섬나라죠. 일본은 이제 극동적인 있긴 하지만은 많은 미군들이 와서 이제 주둔하고 있고 뭐 관리를 정말로 잘하고 있는 편이죠. 미국이 이제 이익을 위해서도 그러겠지만은, 영국은 이제 마찬가지로 옛날에 두 나라도 한번 제국이 됐었던 나라들이고 남나라를 식민지화시켰던 나라들, 굉장히 힘이 있던 나라들이죠. 우리나라는 지금 대륙하고 붙어 있는데 그걸 또 절반 쪼개가지고 이거 북한에 지금 저런 비정상적인 체제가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북한에 연결이 돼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가장 강대한 나라들인 중국과 러시아가 있죠. 그런데 이 나라에서 내각 책임제 얘기만 하면 저는 그냥 예전에 그 조선시대에 사색당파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죠. 본인은 대통령이 못하니까. 본인은 하여간 국가에 대해서 헌신하고 할 수 있는 자세는 안 돼 있으니까 그냥 무리 지어가지고 그쪽에 이익을 좀 취해볼까 하는 이런 정치했던 사람들이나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내각 책임제를 얘기를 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김신영 국제부장님이 정리를 해 놓으셨는데, 이스라엘이 지난주 레바논 폭탄을 퍼부었다. 레바논에 반이스라엘 무장단체 헤즈볼라 지도부를 제거하겠다고 수도 베이루트를 폭격했다. 한 주 전엔 레바논에서 무선 호출기 무전기를 동시다발적으로 원격 폭발시켜 사상자 수천 명이 발생했다. 옆나라가 공격하는데 레바논 정부 모습이 안 보인다. 그 흔한 보복 1000명 성명서 하나 안 낸다. 이유는 간단하다. 레바논 정부가 마비된 지 오래이기 때문이다. 1940년대까지 프랑스 식민지였던 레바논은 기독교와 이슬람 신자가 섞여 살아 독립 후 분쟁이 끊이지 않았다. 잦은 내전으로 나라가 거들나자 국제사회의 중재로 독특한 정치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른바 종파 간 삼권 분립이다. 통상적인 입법, 사법, 행정부가 아니라 기독교, 이슬람, 수니파, 이슬람, 시아파가 대통령, 총리, 국회의장을 나눠 맡기로 했다. 이게 우리나라 이제 이건 이제 종파 간 분립이지만 우리나라에서 내각 책임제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스템일 수도 있죠. 종파간은 아니겠지만 이제 트로이카라고 불리는 세 지도자에겐 모두 거부권이 있다. 국회 의석 또한 세 종파가 미리 정해진 비율로 나눠 갖는다. 유혈 분쟁하지 말고 행정부 입법부의 권력을 공평하게 배분하자는 취지였다. 이상적인 현실은 이상과 다르게 갔다. 협치는커녕 각 종파가 각자 도생에만 힘쓰고 있다. 파이 조각 비율이 정해진 판에 유권자 마음을 얻으려 노력할 동기도 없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지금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그 대구 경북 지역이라든가 민주당을 지지하는 전라도에 가면은 어떤 당이 공천하느냐에 따라서 그 당선이 거의 뭐 이렇게 확실시 되기 때문에 국가나 국민을 보고 정치를 하는 게 아니고 자기를 공천 줄 사람을 보고 오로지 공천 줄 사람만 보고 정치를 하게 되는 거죠. 아마 이런 모양들을 우리나라 정치에서도 지금 보고 있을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세계은행은 2016년 보고에서 세 세력은 최소 공배수를 찾아가듯 국민이 아닌 각자의 손익만 계산해 법안을 통과시키고 있다고 진단했다. 이러다 보니 통과시킨 법수가 한 자릿수인 해가 대부분이다. 정권의 발을 들인 정치인들은 자기 배불리는 데만 전념해왔다. 여러 국제기구가 반복에 권고해온 금융실명제처럼 정권의 축재를 방해하는 제도는 의회, 정부 모두 묵살한다. 당연하겠죠. 자기들이 치부가 다 드러나니까. 레바논 중앙은행은 2016년에서 2019년 달러 자산을 맡기면 연 10%라는 높은 이자를 지급해 글로벌 자금을 빨아들인 적이 있다. 이는 다른 예금자의 돈으로 이자를 지급한 국가 차원의 폰지 사기로 드러났고, 여느 폰지 사기의 말로처럼 레바논은 자금 유입이 한번 끊기자 이자를 지급하지 못하고 파산했다. 레바논 정권 이 같은 국가적 자해를 용인한 이유가 무엇일까? 세계은행은 기득권층도 달러 사다가 재미를 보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laughs> 설명한다. 완전히 매국적인 이런 친구들이죠. 근데 이게 종파별로 이렇게 하고 있고 거기에 기득권을 전부 갖고 있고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더구나 그게 이제 신앙으로 뭐 정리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참 요즘 세대에 이런 나라들이 있다는 거, 이렇게 정치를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우습습니까? 사람들이 뭐 21세기가 되고 이렇게 되면은 더 머리가 좀 발달하고 개화되고 객관적이고 상식적으로 변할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레바논은 2019년까지 1인당 GDP가 2만 달러에 육박하며 중동의 경제 유망지로 여겨졌다. 하지만 경제성장의 실체가 드러나고 국가가 파산한 후인 2020년부터 2021년부터 GDP가 25%, 10%씩 급감했고 이후에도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 돌파구 없진 않다. 레바논 연안엔 적잖은 원유가 매장돼 개발하면 괜찮은 수익이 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하지만 자기 종파에 유리한 개발사를 저마다 미는 탓에 10년 넘게 개발 허가가 승인이 안 나는 판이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뭘 하자고 법안 올리면 거부권 행사하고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기 당에 유리한 것, 자기 파에 유리한 것만 이렇게 국민들은 나몰라 하고 일하고 있는 나라가 레바논이죠. 우리 지금 비슷한 느낌 받지 않습니까? 지금 4년 전 발생한 베이루트 창고 폭발 참사는 레바논을 침몰시킨 결정타였다. <clears throat> 위험물질인 질산 암모늄 2750톤이 창고에서 폭발해 200명의 목숨을 잃었다. 폭발의 원인이었던 질산 암모늄은 몰도바 국적 선박이 2013년 항만 사용료를 내지 못해 압류당한 후 7년 동안 방치된 것이다. 항만청 세관은 최소 6차례 위험하다고 정부에 처리를 요청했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처리 비용도 될 돈도 국민의 안전을 신경 쓰는 책임자도 없었던 탓이다. 하여간 자기들 이익 아니면 안 움직이지 않는 거야. 국민이 어떻게 되든 국가가 어떻게 되든. 이란의 지원을 받는 무장단체 헤즈볼라는 시스템이 고장난 레바논을 숙주 삼아 성장했다. 이들을 소탕한다며 이스라엘에 쏟아내는 폭탄을 보면서 많은 레바논 국민은 도움을 청할 곳도 모른 채 길바닥에 나앉아 있다. 세계은행은 이런 레바논의 상태를 정치 기득권이 일반 국민을 해친 의도적 침체라고 표현한다. 얼마나 부끄러운 짓들입니까? 우리나라는 그러나 국민들이 좀 성숙하고 종파별로 나눠먹고 있는 삼권 분립이 아니다 보니까 그나마, 그리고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그나마 대통령에게 어느 정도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 유지가 되지. 만약에 지금 상태 국회 모습을 보면서 우리나라가 내각 책임자가 된다고 해보십시오. 똑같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각 책임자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우리 국민들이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내각 책임제는 그걸 행사하는 그 사람들 이익만 위해서 만들어진, 정치가 성숙되고 국민이 성숙돼서 영국이나 일본 정도의 수준이 된다면 괜찮은데 우리나라는 아직은 다른 부분은 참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그러한 모습으로 많이 발달을 했는데 정치 부분은 참 걱정스럽습니다. 이 우리 김신영 국제부장님이 써놓으셨는데 이런 어떤 경고가 지금 잠깐 레바논에 대해서 얘기한 게 아니에요. 어쩌면 우리도 이럴 수도 있다는 것 갖다가 경고하기 위해서 이 김신영 국제부장이 써놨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임시휴일로 지정됐는데요. 앞으로는 반드시 휴일로 지정돼야 되겠죠. 국군의 날은. 그리고 행사를 해야 되겠고, 오늘 좀 더 멋있는 우리 국군들의 모습을 볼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 행복하게 지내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